그렇게 잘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엔 삼 교구 한번 구, 교구 소개 듣겠습니다.
삼교구 모두 일어나십시오. 삼교구는 안재선 목사님을 섬기며 이홍순 장로님, 김성철 장로님, 김승세 장로님과 함께 교구장 또 대목자 여섯 명 함께 어, 교구를 섬기고 있습니다. 가까운 지역 일대 또 특별히 문화의 거리 또 욱일 아파트 등등을 섬기며 저희가 열심히 전도 활동을 하는데 지금 이 말을 전하다 보니까 저 최 정윤아 자매님의 그게 너무 가슴에 <laughs> 와닿아서 더 이상 이게 잘 진행이 안 되고 가슴이 너무 먹먹하고요. 어쨌든 북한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. 아멘. 삼교구 구호 준비! 근데 우리 준비물들이 있어서요. 다 앞에 노란색이 보이게 해주세요. 그리고 마구마구 흔들어 주십시오. 하나님의 시선이 쏟아지는 삼교구, 하나님의 마음이, 하나님의 뜻이 거침없이 달려가서 하나님을 놀래키자. 와!
네, 감사합니다.